예, 오랜만에 리뷰 드립니다. NAVER 사야 되고 카카오 팔아야 되는 이유. 오늘 왜 그런지 영상으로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년 전부터 네이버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조금 이제 기다려 보면은 매수를 해도 될 좋은 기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런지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무제표를 잠깐 봐야 되는데, 카카오는 여러 가지 뭐 물적 분할이고 이슈가 있었지만은 궁극적으로 카카오의 영업이익을 보시게 되면은 늘어난 부분이 없습니다. 영업이익이 늘어난 당기순이익을 제외하더라도 영업이익에서 좋아진 부분이 없고요. 두 번째로는 부채 비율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영업이익률이 감소했습니다. 가뜩이나 영업이익률이 10%대도 안 되는 사업이에요. 사실 이제 플랫폼 기반이고 어떤 매출 원가라는 것이 크게 존재하지 않는 사업의 특성이지만은 영업이익률이 10%밖에 안 나왔다는 것은 결국에는 수수료 장사를 한다는 거거든요. 수수료 장사. 그 수수료 장사가 생각보다는 규모에 비해서는 좋지 못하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 중에 하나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봐야 될 것은 여기 보시면은 인건비입니다. 그래서 판관비 대비 인건비를 보시면 인건비가 한 25에서 26% 정도 돼요. 판관비 대비 인건비가. 그렇죠? 인건비가 이 정도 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이걸 매출액 대비로 한번 우리가 비교를 해볼게요. 매출액 대비로 해가지고 비교를 좀 해보면은, 자, 매출액 대비 인건비를 좀 비교해 볼게요. 그러면은 인건비가 14104 나누기 59105 이렇게 하면은 매출액 대비 인건비가 보시면 23.8%입니다. 23%. 그쵸? 23%. 지금 현재를 볼게요. 현재 23년도 기준으로 볼게요. 23년도 기준으로 보면은 18254 나누기 75570 하면은 24%입니다. 그러니까 25%, 24% 정도 됩니다. 인건비가 매출액 대비. NAVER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의 매출액 대비 인건비를 잠깐 보면은 좀 차이가 나요. 자, 최근 거 보겠습니다. 최근 거 보면은 판관비에서 인건비가 여기죠. 이만큼이죠. 나누기 96706 하면은 22%예요. 그러니까는 예전에도 보세요. 22%인데 똑같이 21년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68176 22%예요. 22점 똑같죠? 그러니까 네이버는 이런 것들을 거의 지킵니다. 그러니까 인건비에서 3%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근데 영업이익률을 보시게 되면은 영업이익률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 15%에서 최근에 17%까지 영업이익률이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보이시죠? 자, 근데 이제 카카오를 보게 되면은 카카오는 영업이익률이 5%대예요. 이건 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지속 가능하기 상당히 힘든. 제조업도 솔직히 6% 나오면은 적자예요. 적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업이익률 실제로 4% 5%면요. 뭐 재무상에서는 뭐 흑자일지 모르겠지만은 솔직히 남는 게 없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몇 년간 지속됐다? 4년간 지속됐다. NAVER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죠. 네이버는 그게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매출액이 6조 8천억에서 10조까지 거의 좀 있으면 더블로 늘어납니다. 그런데 주가를 보면은 제가 왜 이걸 관심 있게 보냐면은, 자, 주가는 어디 위치로 나왔냐면 과거 2018년도 코로나 장 전까지 거의 내려왔어요. 거의 내려왔습니다. 지금 요 바닥권에 있어요. 그런데 매출액은 거의 2배가 점핑이 됐고요. 영업이익도 거의 2배가 점핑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네이버는 주가가 그냥 올랐다 떨어진 거고요. 정상화 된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어때요? 유지가 되죠. 카카오는 어땠습니까? 카카오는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멀티플 자체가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시 보시면은 기업 분석 보시면 카카오 시가총액이 14조입니다. 14조. 그죠? 영업이익이 오늘 이거라 쳐요. 그죠? 14조 5천억. 그럼 몇 배입니까? 36배예요. 36배고 NAVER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산을 했는데 계산은 몇 배냐면은 지금 30조에 2조라고 치면 15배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더블 이상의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카카오를 살 필요가 없는 현재 위치에서도. 근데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또 하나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17만 원대부터 외국인이 240만 주의 순매수를 나타냅니다. 이거는 이제 반도체 종목도 아니고 그리고 2차전지 종목도 아니에요. 그런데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가격이 싸다는 거죠. 최근에 거래량도 붙고 있고요. 그렇죠? 이게 15만원, 17만원인데 주가 차트를 잠깐 보시면 15만원대 17만원 요 사이예요. 요 사이인데 요거는 땡겨보면 과거 코로나적 시대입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현재 가치에서 봤을 때 제 생각에는 그래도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는 괜찮은 그 대형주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물론 이제 보시면은 단기에서 많이 올라왔어요. 25% 정도 올라왔는데, 이게 제가 말씀드려보면은 이 480선이 그 수평으로 해서 수렴을 하고 다시 수렴하고 이제 다시 한번 외국인이 매도하면 다시 이게 수렴하는 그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좋은 투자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꼭 나중에 한 6개월 정도 기다려 보셨다가 NAVER가 어떤 추이를 갖고 있는지 살펴보시면 더욱더 좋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 동향을 잠깐 보면은 보세요. 프로그램 동향 보면 계속해서 프로그램 순매수고, 이 순매수의 주체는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인지하시고요. 자, 계속해서 순매도를 하는 시절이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6월달입니다. 2024년도 6월달. 24년도 6월달이면 이때거든요. 이때 다 매도하고 다 매수한 상태에서 여기 이 박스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월봉상으로 보면은 몇 년간 수렴, 몇 년간 지금 횡보를 했냐면은 거의 2년 3개월 정도 수렴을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상당히 월봉상 봤을 때는 바닥권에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물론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지만은 요 정도 구간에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카오보다는 저는 NAVER가 훨씬 더 좋은 투자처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카카오에서 NAVER로 갈아타는 것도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판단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점 여러분들 참조하시고, 제가 봤을 때는 그 다음까지 상승은 최소 25만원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거나 제가 다른 이런 궁금한 내용들, 뭐 재무제표라든지 차트라든지 이런 거 알고 싶으시면은 저희 밴드나 또는 멤버십 하고 있으니까 그 점 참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